시편으로 새벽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읽으시면서 다 이렇게 느끼셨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여기 보면 에돔이 쳤다 이런 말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끊임없이 적들의 공격을 받으면서 살았던 그런 민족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민족과 유대민족의 그 역사가 비슷하다는데 정말 비슷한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가 우리 복음을 이 세대에 이 복음을 받아가지고 가장 하나님의 그 부흥의 영광을 누린 민족이 참 지금 안타까운 모습이 있지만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말이 너무 번져가지 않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이 유대민족하고 우리 한민족하고 이건 민족성입니다. 이거 어떤 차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분입니다. 요새는 잘못 얘기하면 자꾸 이 어떤 형평성 문제 때문에 차별하는데 그게 아니고 구분입니다. 다 사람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다 똑같습니까? 남자 여자가 다르고 다 다른 건 다르다고 그래야죠. 이건 차별이 아니라 구분입니다. 근데 자꾸 구분과 차별을 헷갈려가지고 전부 뭐 차별하지 말자고 하는데 얘기가 좀 딴 데로 가는데 다 민족성이 있어요. 가서 보면 뭐 여러 가지 설명하려지만 제가 임목하다 보면 우리 한민족의 우수성이 있어요. 한민족만 우수하다면 그건 분명히 차별이 될 수 있죠. 근데 하나님 주신 그 민족의 우월성이 있어요. 어떤 이유를 찾을 수 없는 우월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대민족하고 우리 한민족하고 역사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침략을 많이 받았죠. 이 유대민족이 지금 우리 생각하는 이스라엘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유대민족이 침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에돔의 침략을 받았을 때, 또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 그때를 회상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참담한 노래입니까? 이 노래는 참담한 노래. 첫 번째 한번 보세요. 왜 참담한가? 그때 어떤 일을 지금 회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바빌론 그 강가, 이방에 끌려가서 그 강가라는 곳이 쉬는 곳 아닙니까? 좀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곳 아닙니까? 아, 강이 멋있다 이런 곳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빌론 지역의 강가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오늘 1절 보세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면 뭐 했다? 울었다는 거예요. 강물만 쳐다봐도 눈물이 나요. 이 포로로 끌려와가지고 아무리 아름다운 그 강물을 봐도 흐르는 건 눈물밖에 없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세요. 이 노래를 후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거예요. 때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부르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은혜가 있어요. 여기에 도전이 있어요. 자, 2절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걷었네. 이 악기 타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기를 잘 탔어요. 왜? 하나님 찬양하려고. 온갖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 찬양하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성이었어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의 힘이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힘이었어요. 하나하나가 은혜가 돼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니까, 아, 목사님 뭐 교회에서 뭐 노래만 부릅니까? 뭐 맨날 어려울 때 뭐 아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힘이 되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남성교회 찬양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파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뭐 했습니까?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뭐 찬양만 합니까? 무슨 기도만 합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 할 수 있는 거 찬양하고 기도밖에 없어요.
매일 이 새벽 예배 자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노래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칭찬, 하나님 찬송. 이스라엘 백성, 이게 이스라엘 백성의 민족성이 있어요. 온갖 악기의 은사를 가진 자가 총동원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힘인 거예요. 어떤 무기를 가지고 이런 전술을 준비하는 것보다 군대도 다윗이 찬양대를 4,000명을 만들었어요. 그 전쟁의 시기에 찬양대를 4,000명 만들었어요. 이 어리석은 왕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힘이 어디서 나온지 알았어요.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할 때 이스라엘은 그 큰 힘을 얻었던 것이, 그래서 성가대를 4,000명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 다 전쟁에 내보내야 할 사람들을 4,000명을 모아가지고 하나님을 찬양, 이런 성경을 또 이런 가치를 알지 못하면요, 우리 교회는요, 성가대 왜 합니까? 찬양 왜 합니까? 찬양팀 그 뭐 연주 왜 합니까? 다 이런 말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기회에 말씀드린 거예요. 하여튼 교회는요, 찬양이 넘쳐. 할렐루야, 아멘. 예, 제가 또 제 간증할 필요 없죠. 교회에서 제일 은혜 될 때가 찬송 부를 때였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이 자리에 앉았을 때 신앙 배경도 없고 엉터리 신학생 여기 앉았을 때 가장 남성교회 좋았던 거 찬양했던 거예요. 마음이 어떤 때 안 들 때도 있는데도 저도 모르게 좀 내 안에 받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했지만 그러나 그 찬양 소리가 제 마음을 열어줬어요. 그 찬양 소리 듣기 싫은 처음에 듣기가 거북해서 힘들고 어려운데 교회에서 북치고 장구치고 뭐 할렐루야 두 손 들고 하는 게 별로 저한테는 반갑지가 않았어요. 근데 저기 앉아있다 보니까 그게 왜 그게 그렇게 성도들이 왜 찬양하고 왜 북을 치고 왜 장구를 치고 하는지 그걸 알겠더라고요. 제 영혼을 계속 두드리다고요. 찬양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 강단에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제 영혼을 두드렸지만 찬양 소리 북칠 때마다 제 가슴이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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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칠 소리, 손뼉 치며 박수 칠 때마다 손뼉 치는 게 싫었는데 어느새 저도 손뼉을 치고 있다고요. 어느새 저도 손을 들고 있다고요. 어느새 찬양이 제 무너지는 마음을 세우고 있는 걸 깨달았어요. 다시 한번 남성교회 찬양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말씀? 교회는 찬송 소리가 넘쳐나야 돼요. 우리 남성교회, 우리 기찬 금요 예배 뭐 정말 마음껏 춤추고 이런 예배 있다는 거 성도님 감사하시고, 또 다른 말로 좀 가는데 기찬 금요 예배 많이 나오세요. 아셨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 자리가 동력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주일날도 그런 다 모든 예배 그래야 되는데 주일날은 시간이 짧잖아요. 1시간에서 5분만 넘어가도 우리 성도님들 불편해하고 막 들썩들썩하고 주차장 차도 또 바꿔야 되고, 근데 기찬 금요 예배 밤에 와가지고 마음껏 찬 이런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목사 5, 우리 가브리엘 지도래 364 모든 성가대 연합 칸타타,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엄청난 힘을 얻는다. 꼭 그냥 노래로 부르는 사람 말고요, 그냥 귀로만 듣는 사람 말고요, 영혼으로 듣고 영혼으로 부르는 이런 성도들, 찬양의 은혜가 있는 성도들, 세상을 이길 엄청난 힘을 얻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찬양하는 교회, 찬양하는 성도, 이 복된 삶을 저와 우리 교회가 꼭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새벽종들이 오늘 여기서 도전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 뭘 지금 자탄하고 있습니까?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노래를 좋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3절 보세요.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제가 참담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기를 연주를 잘하니까 한번 연주해봐. 네 가져온 수금 가지고 연주해봐. 바벨론의 인간들이 수금 가지고 연주해봐. 네가 가진 악기 가지고 한번 연주해봐. 하나님을 찬양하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벨론의 그 자기를 잡아간, 포로로 잡아간 바빌론의 그 강국의 그 힘 있는 자들이 너 한번 수금 좀 쳐봐. 너 한번 악기 좀 연주해봐. 너 비파 좀 연주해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참담한 현실이에요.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우리를 좀 즐겁게 해봐. 여러분, 제가 왜 찬양에 부점을 두고 한참 얘기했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들이, 예? 너 한번 우리를 즐겁게 해봐. 우리는 하나님을 즐겁게 한 자지. 하나님을 기쁘게 한 자지. 우리는 서로서로 그 은혜를 나눈 자지. 사람을 위해서 춤을 추고 사람을 위해서 기뻐. 여러분, 세상 나가서는 술판 벌이고 춤추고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찬양 좀 하면 뭘 경망스럽게 찬양하냐 그러고, 세상 나가서 노래방 가가지고 몇십 곡을 부르면서도 우리 교회 와서는 우리 새벽 정자한테 이런 말, 제가 뭘 말씀드린지 성도님들 아시겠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이걸 깨달은 거예요. 예? 바벨론 자기를 포로로 잡아간 자들이 너 악기 있네? 악기 좀 쳐봐라. 야, 나 좀 기쁘게 해봐라. 나 좀. 그 앞에서 뭐 했어? 술판을 벌이고 있었죠. 바벨론 왕이 이스라엘 성전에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 기명 뺏어와서 뭐 했습니까? 술을 붓고 겁도 없이 술판 벌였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환영을 받잖아요. 성령의 역사죠. 바벨론 왕 환영을 받잖아요. 좀비백상 기절해서 뒤로 자빠졌잖아요. 여러분, 그 역사를 아시잖아요. 그 역사의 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참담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후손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려 함이로다. 자, 그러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반응을 기록으로 남긴 4절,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부를 수 없다 이 말이죠. 보세요. 직접적으로 읽으면요, 여기 참담해요. 참담해요. 이 다짐 고백들이 전부 이 한탄, 저주, 원망, 비탄, 비난의 원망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노래를 부를까? 예? 저들이 우리를 기뻐하라고 악기를 통해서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까? 다 이런 비탄의 노래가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반전이 있단 말이에요. 자, 5절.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죠. 무슨 말이에요? 여기 잊지 못하던 게. 자, 이제 우리가 묵상해야 될 우리 이 핵심 그 은혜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 외적으로 흐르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참담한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너무너무 처량한 거예요. 그죠? 그 강가에 앉아서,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버렸어. 왜? 우리를 자기를 끌어간 자들이 너 악기 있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한번 연주 좀 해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도 우리가 어떻게 이들을 위해 노래를 부를까? 전부 안타까운 모습들이잖아요. 근데 오늘 여러분 뭐였습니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 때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영광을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누렸던 그 은혜를, 기쁨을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바벨론 끌려와서 저 힘 있는 자들이 우리를 누르고 포로로 삼았지만 우리는 그 예루살렘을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연주를 할 수 없는 이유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영광의 때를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영광을 생각하면 이 우리를 포로로 잡아간 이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악기를 연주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포로의 신분이지만 자기를 포로로 잡아간 그들을 위해서는 절대 하나님의 영광과 그것을 바꿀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성도들의 자부심이에요. 자존감이 아니라, 교만이 아니라 자부심이에요. 자, 보세요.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6절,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부정 속에 긍정이 있는 거예요. 뭐라고 했어요? 내가 차라리 내 혀가 입에 천장에 탁 붙어버린 게 낫지 너희들 위해서 내가 노래하지 않겠다. 내가 차라리 이 소중한 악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이 악기를 탁 부질러서 버려버리지 너희들 위해서는 내가 연주하지 않겠다. 굉장히 부정적인데 여기 뭐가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리라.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다짐과 평생의 다짐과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뭔지 아세요? 내가 자존심이 상했어요. 내가 다 이 꼴이 됐어요. 하나님, 저는 그러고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뭔지 알았어요. 이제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제가 목회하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하나님, 이 남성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이 남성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이 남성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강력한 기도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 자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로 원합니다. 우리 자식 여기서 하나님 멈추게 하실 겁니까? 우리 자식 그냥 이 꼴로 끝나게 하실 겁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 붙드세요. 이 제목을 붙드세요. 내 삶이 여기서 망가지게 할 겁니까? 하나님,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하는 백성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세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가 체험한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린 세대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우리 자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남성교회 다음 세대를 떠올려 보세요. 뭐가 제일 안타까운지 아세요? 우리가 누렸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내 새끼들은 몰라. 여러분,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전 모든 걸 다 잃어버려. 제가 제 간증한 일을 성도님들 알아야 돼요. 왜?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설득력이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있고 여유 있고 이러니까 이 얘기가 설득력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게 뭔데 보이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제가 체험했는데, 이걸 어떻게 알았대. 근데 어떻게 이 영광을 버려요? 에휴, 야, 니들은 하나님 영광까지 거 필요 없어. 세상에서 그렇게 잘 되고 잘 누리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다가 제가 이 밑바닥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서, 아, 세상 부귀영화 정말 덧없는 것이구나. 한순간에 날아가는구나. 어떻게 쌀 한 톤이 없어질 수가 있냐. 어떻게 이렇게 망해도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깡그리 망할 수가 있나. 그걸 체험하고서 하나님의 영광을 안 다음부터 그 무엇이 있어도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얼굴을 보지 마세요. 그 목사님 이제 다시 뭐 이렇게 좋은 집 줘도 안 받으실 겁니까? 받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받으시, 다 받아요. 다 주세요. 다 받아요. 엄청 받아도 하나님의 영광과는 바꾸지 않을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때를 기억하기 때문에 이 비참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이 소중한 악기를 어떻게 부숴버려요? 근데 우리를 포로로 잡아간 자리에서 연주하려니 내가 이 악기를 차라리 부숴버리겠다. 부숴버렸다는 얘기 아니지. 내 이 노래하다 하나님 찬양하다 이 노래로 저들을 즐겁게 할 것 같으면 내 혀가 입천장에 탁 붙어버리는 게 낫겠다. 얼마나 비참해요. 근데 비참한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따라와 보세요. 성도님들. 7절 여호와여 예루살렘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다 8절 이 저주와 탄원신데 이제는 약한 이 포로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이제 나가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는 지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게 이 포로로 끝내게 하실 거 아니죠? 우리 예루살렘 멸망하던 그때를 기억하시고 우리 예루살렘 멸망하던 저들을 하나님께서 박살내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그 그발강가에서 가라앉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하나님 앞에 저주를, 이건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세웠던 힘인 것이에요. 왜? 자기에겐 더 이상 아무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걸 다시 깨닫고 하나님의 존재를 다시 체험한 거예요. 그거 하나님께 부탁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하나님께 다 부탁하는 거죠. 이 부탁을 하나님 들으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갈 수 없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저주하고 부르짖고 간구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영성이 끊임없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로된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저주하고 탄원하고 부르짖고 구하고, 예, 간절히 간구하는 이 영성이 새벽마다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영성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 9절까지 하겠습니다. 8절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다. 여러분, 이 마지막에 가서는요, 이게 있어야 돼요. 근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삶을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저주도 할 수 있고요, 탄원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새벽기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죠? 좋은 사람으로만 살려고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아유, 목사님 어떻게 저주를 합니까? 하나님 백성 어떻게 탄원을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주하고 탄원하지 않는 자는요, 다 세상 다 사람 앞에서 다 퍼부어요. 착한 척하고 살지 마. 제가 강하게 도전을 드려요. 착한 척하고 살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아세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엉뚱하게 가는 거예요. 사람부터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세요. 밖에 나가서 남성교회 나 위로할 사람 하나도 없다고. 목사도 날 위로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가 그러니까 전도가 안 되죠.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이걸 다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 엄청난 공동체가 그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탄원하세요. 저주도 하나님 앞에 하셔야 돼요. 마음으로 쿵쿵 앓고 그러지 마세요. 저 권사 미워 죽겠다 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미워 죽겠어요. 왜? 이 마음 가지고는 살 수 없잖아요. 예? 이 미움 가지고 공동체 생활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럼 하나님께 터트려야 될 거 아니에요. 다 터트려서 없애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미운 그 마음을 하나님께 다 하나님이 이걸 받아 허락하셨다니까, 받아준다니까. 자, 딴 데로 좀 갔는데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멸망할 딸 바빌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도 돼요. 아, 목사, 아무리 원수라도 어떻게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원수를 탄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저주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갑자기 사랑이 돼요? 그러니까 이중적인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거죠. 미운 마음, 저주하고 싶은 마음 다 털어놓을 때 하나님 그 마음 가지고 그대로 살게 안 하세요. 하나님이 다 받아주세요. 다 받아주시고 난 그 하나님이 넉넉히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신 거 체험한 다음에야, 예, 주님 말씀이 제 말씀입니다. 원수도 사랑하고 가셨는데 제가 원수도 아닌 우리 가족을 이렇게 미워하며 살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원수도 사랑하고 가셨는데 제가 이 권사를, 이 저 권사를 내가 이러고 살아서 되겠습니까? 예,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막 기도하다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 네가 뭐 얼마를 당했다고, 네가 무슨 얼마나 뭐 말을 들었다고, 네가 그렇게 내 앞에서 울부짖고 부르짖고 뒹굴고, 참 그래, 더 해봐라. 어디까지 해볼 거냐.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 저주하고 탄원, 끝까지 저주하고 탄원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계속 받아주시면요, 그럼 계속 저주하고 탄원하지 못해요. 예.
우리 주님도 침뱉음 당하고 모욕당하고 수치당했는데 아이고, 제가 뭘 당했다고 이러고 있습니까? 예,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알아야 오늘 시편 이해가 된다고요. 자, 마지막이 뭐예요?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맺히는 자는 복이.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 할 기도예요. 바벨론, 우리를 포로잡은 그 바벨론 어린아이들을 바위에다가 맺혀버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laughs> 저주시예요. 탄원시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텼던 거예요. 어디서? 70년을 바벨론 그 포로된 강가에서. 자, 결론이 무엇입니까? 여기 다 부정적이고 저주고 탄원이고 비참하고 처량하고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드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은혜의 기억이에요. 제가 지난주일도 말씀 나눴는데 은혜의 기억이에요. 뭘 잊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예루살렘을 잊지 않겠다. 이런 처참하고 비참하고 처량한 상황에서도 예루살렘을 잊지 않겠다. 내가 어찌 너를 잊으랴. 뭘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체험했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내게 베풀었던, 이스라엘 베풀었던 그 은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의 기억은 희망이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기억은 희망이다. 이 시편만 보면 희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전부 절망이에요. 전부 비탄이에요. 탄원이에요. 저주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비탄과 저주와 탄원의 노래를 부르면서 끝까지 붙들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의 기억, 하나님의 은혜의 기억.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어찌 잊을 소냐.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어찌 잊을 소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어찌 잊을 소냐. 이것이 이스라엘의 희망이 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희망의 끈을 붙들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어려운 시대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희망이 있습니까? 오늘 혹시 절망과 낙담 가운데 이제 나온 분이 계시다 할지라도 내가 체험한 하나님의 영광, 이 비천한 인생이 체험한, 와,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해야 돼요. 예, 제가 자꾸 이 설명하기 위해서 반대로 가려는 그런, 자꾸 목사는 가르치려고 하고 이러니까 이해되시죠? 교회는 절대 사람의 영광이 드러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누려야 돼요. 그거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를 가득 덮어야 돼요. 우리 새벽종들이 새벽마다 기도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이 제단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지 않게 하옵소서. 구름 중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고 성가대가 늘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저와 우리 장로님들이, 성도들이 열심히 섬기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체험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게 하옵소서. 늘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 그 영광을 봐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심의 영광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돼요. 그것이 기억이 돼야 돼요. 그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 돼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에 대한 기억은 어떤 절망과 낙담 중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의 희망의 끈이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불렀던 노래는 절망과 탄원의 저주의 노래가 아니라 희망의 노래였어요. 내가 어찌 예루살렘을 잃어버릴까? 이 악기로 하나님께 영광을 그때를 내가 어떻게 잃어버릴까? 나는 예루살렘을 잃어버릴 수가 없어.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릴 수가 없어. 하나님 내게 벌써 그 은혜를 나는 잊어버릴 수가 없어. 그게 70년을 버티게 한 이스라엘 희망의 끈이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그 영광의 체험, 은혜의 체험 잊어버리지 마시고 계속 사모해서 계속 받으셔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순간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의 가장 강력한 동아줄이 될 수 있어요. 이 은혜가, 이 영광이 오늘 새벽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영광, 그 은혜, 또 힘드신 분들은 내가 체험했던 영광과 은혜의 그 기억이 오늘 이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의 강력한 끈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